안녕하세요. 공정한 사람들 부동산 공사장입니다. 오늘은 공사장이 제안서라는 걸 만들어 봤습니다. 어, 굉장히 오랜만에 만들어 본 제안서예요. 예전에 회사 다닐 때는 어, 정말 지겹게 만들던 제안서였는데요. 어, 부동산을 하고부터는 좀 거의 안 만들었다가 어, 최근에 어, 조금 이 제안을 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제안서라는 걸 만들어 봤습니다. 자, 어떤 분들에게 제안을 드리는 거냐면 서울에 위치한 지식산업센터에서 사업을 영위하고 계시는 우리 대표님들에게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 클러스터 이 안에 있는 어, 지식산업센터들을 어, 소개해드리고 입주를 제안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옥 마련이나 사무실 운영비용 절감을 위해서 잠깐만 시간 내서 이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서울 중에서도 문정동이나 성수동에서 사업하시고 계시는 대표님들이 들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구리 갈매 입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구리시 갈매동에 위치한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 클러스터는 어, 갈매동 별내역과 갈매역 사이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 안에서 대형 지식산업센터가 다섯 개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순서대로 여기 구리 갈매 금강 펜테리움이 가장 먼저 입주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아너시티, 현대 스칸센 알토, 테라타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십사 년 삼월 이십구일 날 휴벨라인이 입주를 시작을 했어요. 자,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 단지들의 특징을 보면, 자, 별내역에서 이동이 가능을 해요. 별내역에서 휴벨라인까지는 대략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금강이나 스칸센까지는 십 분에서 십이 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자, 여기 있는 별내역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팔일 날 팔 호선이 개통을 합니다. 팔 호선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자, 팔 호선이 개통하면 서울 지하철로 별내역까지 이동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어, 문정역에서 별내역까지 팔 호선을 타고 이동하면 삼십오 분이 소요가 됩니다. 성수역에서 별내역까지는 성수역에서 잠실역으로 이동을 하고 이 호선 잠실역에서 팔 호선으로 환승을 해서 별내역까지 대략적으로 사십이 분이 소요가 될 거예요. 그래서 서울의 중심부나 동쪽 지역에 위치하신 분들은 별내역까지 출퇴근이 가능해집니다. 자, 직원 출퇴근이 가능해지는 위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주요 간선도로들이 우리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 주변으로 있어요. 자, 첫 번째 여기 지나가는 길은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고요. 요 퇴계원 아이씨를 통해서 진입이 가능합니다. 여기 지나가는 길은 세종 포천 고속도로고요. 신내 아이씨를 통해서 지금도 충분히 오 분 이내 진입이 가능하고, 북부간선도로도 신내 아이씨를 통해서 오 분 이내 가능해요. 추후에는 갈매 아이씨가 개통이 되면 세종 포천 고속도로는 삼 분 이내, 고속도로 진입이 가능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전을 했을 경우 신규 직원이 필요하다. 여기 갈매신도시, 별내신도시가 바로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넘어서 어, 다산신도시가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변으로 풍부한 인력들이 지금 거주를 하고 있고 언제든지 직원 충원이 가까이에서도 가능한 위치입니다. 그래서 서울에 특히 뭐 성수동이나 문정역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팔 호선이 개통을 하면 충분히 갈매 지식산업센터 단지에 어, 사업장 이전을 고려하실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구리갈매 지식산업센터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구리갈매 금강 펜테리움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는 구리갈매 아너시티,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는 현대 스칸센 알토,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는 현대 테라타워 구리갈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구일 마지막으로 휴벨라인이 입주를 시작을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입주한 구리갈매 금강 펜테리움이나 아너시티 같은 경우는 입주가 가능한 호실에서는 이미 입주율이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입주를 했어요. 이미 공실이라는 걸 찾기가 되게 힘든 상황이 됐고요. 스칸센 알토는 지금 현재 열심히 입주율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뭐 섹션 오피스나 공장 같은 경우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 입주를 했다고 저희는 파악을 하고 있어요. 현대 테라타워나 휴벨라인이 이제 입주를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요 안에서는 입주 물량들, 지금 충분히 입주 가능한 물량들이 어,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서울에 계신 우리 대표님들은 어, 만약 임차를 생각한다 그러면 구리갈매 현대 테라타워나 휴벨라인을 눈여겨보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어, 사옥 마련에도 관심이 있다라는 분들은 금강 펜테리움 같은 경우는 어, 분양할 때 육 층하고 십 층을 분양을 안 했어요. 그래서 아껴뒀던 호실들을 지금 블럭별로 할인해서 분양하고 있으니까 사옥 마련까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금강 펜테리움 아이엑스타워, 테라타워, 휴벨라인을 보시고, 임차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테라타워나 휴벨라인을 관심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리갈매 금강 테라타워 같은 경우는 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입주를 시작했잖아요. 이미 지하 이 층에서 어, 요렇게 십 층까지 입주가 시작이 됐는데 육 층하고 십 층을 제외하고는 거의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이상 입주가 완료가 됐습니다. 육 층하고 십 층은 어, 사 년 전에 분양을 시작을 할 때, 어, 시행사에서 전략적으로 이 층은 분양을 하지 않았어요. 아껴두었다가 입주 시에 분양을 하면 더 비싸게 팔 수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분양을 하지 않고 아껴두었던 호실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제 금리가 급격하게 오르면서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인기가 조금 시들해졌잖아요. 그래서 지금 아직 분양이 남아있는 상태고요. 그러나 이제 보시면 육 층 같은 경우 여기는 분양이 완료가 됐고, 이렇게 네 개 블럭이 분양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십 층 같은 경우는 여기, 여기, 여기는 분양이 이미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는 분양이 불가하고 요 블럭은 일부 호실이 분양이 완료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블럭으로 분양이 가능한 호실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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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개 블럭 이 분양이 가능하고요. 어, 육 층도 네 개 블럭이 분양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미 분양을 하면서 빠진 블럭들이 있잖아요. 대기업들 아니면 유명한 뭐 코스닥 상장 기업들이 요 블럭들을 분양받고 사옥으로, 연구소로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보시면 육 층하고 십 층은 사 년 전 기준의 분양가가 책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팔백만 원대 분양가에서 요 분양가로 이제 분양계약이 맺어지는 거고요. 분양계약이 완료되고 잔금을 치르면 입주지원금으로 분양가의 십 퍼센트를 이제 시행사에서 되돌려 드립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라는 금액이 새로 생기잖아요. 어, 분양받으시는 우리 대표님들은 이 십 퍼센트를 갖고 명의 이전에 따른 취등록세 뭐 사 점 육 퍼센트나 뭐 할인받으면 삼십오 퍼센트 감면받으면 삼 퍼센트 정도 되겠죠. 이렇게 명의 이전 비용으로도 활용 가능하시고 남는 금액은 인테리어로 활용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아, 요 비용들을 그냥 쓴다 그러면 뭐 대출이자 한 이 년치 대출이자도 되겠죠. 이 년치 대출이자로도 활용이 가능한 상태세요. 그래서 이 입주지원금을 갖고 명의 이전 비용이나 인테리어 비용, 대출이자로 활용하시면 굉장히 안정적으로 우리 사옥을 마련해서 쓰실 수 있고요. 어, 사옥을 마련하시는 분들이 실사용하게 되면 취등록세는 삼십오 퍼센트 감면이 가능하고요. 재산세도 삼십오 퍼센트 감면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어, 이미 준공이 완료된 건물이기 때문에 잔금 완료와 즉시 입주가 가능하세요. 그래서 오늘 잔금 치시고 내일 입주도 가능한 이런 호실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 테라타워나 휴벨라인은 어, 현대 테라타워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입주를 시작했는데 실제적으로는 십일월이었어요. 그 휴벨라인은 이십사 년 삼월 말에 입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직 저렴한 임대 물건이 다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형 평형으로 임대를 찾을 수 있는 분들, 만약 우리 사옥이 한 오십 평에서 백 평 정도 필요하다, 우리 사옥이 어, 그래도 임대로 한 이백 평 이상 필요하다, 이런 분들은 휴벨라인이나 현대 테라타워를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옥을 임대가 아니라, 어, 내가 분양권을 사서 이제 내 우리 사옥으로 마련하겠다라는 분들도 지금 요 테라타워나 휴벨라인은 계약금을 포기하면서 전매를 하고자 하는 분양권 상태 물건, 분양권 상태에 있는 물건들이 아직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분양권으로 구매하셔서 내가 사옥을 마련하면 똑같이 삼십오 퍼센트 취등록세 감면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어, 내가 사옥을 마련하겠다 분들, 그리고 임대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현대 테라타워나 휴벨라인 쪽을 좀 눈여겨보셔야 대형 평형으로 사옥 마련이 가능합니다. 자, 임대료 같은 경우도 지금 문정동 같은 경우는 거의 전용평당 십만 원 이상이잖아요. 성수동도 당연히 십만 원 이상이고요. 전용평당 십만 원 이상 주고 비싼 비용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요. 만약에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로 오시면 서울 지하철이 다니는 갈매역, 별내, 어, 서울 지하철이 다니는 별내역에서 출퇴근 다 가능하고 저렴한 임대료입니다. 자, 현대테라타워 제조용 공장 같은 경우는 임대료가 전용 평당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정도 수준으로, 어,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뭐 반값으로 이전이 가능하고, 만약 휴벨라인의 섹션 오피스로 내가 임대로 사옥을 마련하겠다, 그래서 이쪽에서 사업장을 운영하겠다라는 분들은 전용 평당 삼만 이천 원에서 한 사만 원 정도로도 충분히 대형 평수의 임대를 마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뭐 성수동이나 문정동에 조금 비싸게 있으신 분들은 거의 임대 비용이 삼분의 일 정도 수준으로도 줄 수 있고요. 반값으로는 당연히 줄어들 겁니다. 그래서, 어, 운영 비용이 삼분의 일 정도로 절감되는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 서울 지하철 다니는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도 눈여겨보시고 이쪽으로 이전을 한번 고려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구리 갈매 금강 펜테리움 아이엑스타워에 위치하고 있는 금강 아이엑스 유니콘 부동산과 공정한 사람들 부동산은, 어, 지식산업센터의 전문 부동산으로 같이 협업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공사장도 요 유니콘 부동산 사무실에 같이 위치해서 같이 업무를 보고 있으니까요. 어, 금강 아이엑스 유니콘 부동산과 공정한 사람들 부동산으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 여러 그 건물들이 있잖아요. 건물에 대한 모든 브리핑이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저희 유니콘 부동산과 공정한 사람들 부동산은 분양 같은 경우도 이백 평 이상 기업연구소를 금강 아이엑스타워에 분양을 한 경험이 있고요. 매매 같은 경우도 뭐 금강이나 현대스칸센, 뭐 아너시티 등 다수의 분양권 전매를 한 경험들이 있습니다. 임대도 역시 마찬가지죠. 금강, 아너시티, 펜테리움, 뭐 서영 아너시티, 뭐 현대 테라타워, 그리고 휴벨라인까지 모든 건물들의 임대를 다 진행을 했고요. 공장이나 오피스, 기숙사, 창고 등 다양한 물건들 임대를 진행했고, 뭐 제조용 공장 같은 경우도 뭐 화장품 제조 공장, 뭐, 뭐 식품 제조 공장, 햇삽, 뭐 이런 경우도 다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다양한 정보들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서울에 위치한 곳에서 지식산업센터에서 이제 사업을 하시고 계시는 어, 우리 대표님들 중에서 직원들 출퇴근 가능하고 임대료 저렴한 곳, 어, 물류에 특화된 뭐 물류가 편리한 곳으로 사업장 이전을 고민하신다면 언제든지 공정한 사람들 공사장과 유니콘 부동산을 연락 주셔갖고요. 구리 갈매 어, 지식산업센터 클러스터로 사업장 이전을 제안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